시작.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그러니 와, 우리 친구들 선생님 처음 보죠?
네.
와, 우리 3살 친구들은 역시 똘망똘망하네요. 자, 우리 3살 친구들 손 한번 보여주세요. 손 한번 보여주세요. 선생님 손 보여주자. 봐봐. 자, 따라해보자. 나는 콩.
나는 콩.
땡글땡글 콩.
땡글땡글 콩.
후라이팬에 들어갔더니.
후라이팬에 들어갔더니.
어, 어, 어. 어, 어, 어. 아, 뜨거워! 또 나는 콩.
나는 콩.
땡글땡글 콩.
땡글땡글 콩.
냉장고 속에 들어갔더니.
냉장고 속에 들어갔더니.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나는 콩.
나는 콩.
땡글땡글 콩.
땡글땡글 콩.
아빠 신발 속에 들어갔더니.
아빠 신발 속에 들어갔더니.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아, 냄새. 나는 콩.
나는 콩.
땡글땡글 콩.
땡글땡글 콩.
교회 학교에 달려왔더니.
교회 학교에 달려왔더니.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와, 친구들 안녕. 안녕하세요. 와, 오늘 선생님이 새 친구 이야기를 해주려고 해요. 자, 새 친구가 떨어져 버렸네. 자, 새 친구 이야기를 해줄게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한 친구가 길에 쓰러져 있어요. 이 친구 길에 왜 쓰러져 있을까? 이 친구는 여리고로 가는 길이었는데 나쁜 강도들을 만나서 강도들이 이 친구를 때리고 지갑이랑 옷이랑 다 뺏고 발로 차고 옷도 다 뺏기고 이래서 길에서 쓰러져 있어요. 어떡하지? 우리 친구들이 가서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그런데 그때 한 사람이 지나갔어요. 이 길을. 이 사람은 제사장이에요. 제사장이 누구냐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교회에 가서 사람들에게 하나님 믿으세요 말씀 전하는 사람이 제사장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뭐야? 사람이 쓰러져 있잖아. 무서워. 모르는 척하고 지나가 버렸어. 어떡하지? 이제 이 사람은 신음소리도 못 내. 살려주세요도 못해. 이제 목소리도 안 나와. 그러고 있었어. 그때 또 다른 사람이 지나갔어요. 이 사람은 누구냐면 레위인이야. 레위인은 누구냐면 제사장을 도와서 예배를 돕는 사람이에요. 우리처럼 이렇게 예배 드릴 때 하나님한테 말씀 전할 때 도와드리고 제사를 돕는 사람이에요. 그럼 이 사람은 도와줄까?
네.
레위인이 도와줄까?
네.
가까이 가까이 가가지고 가서 보더니 어떻게 아직 이 근처에 강도가 있을지도 몰라. 괜히 이 사람 도와주다가 나까지 맞고 돈 뺏기면 어떡해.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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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렸어. 어떡해. 강도 만난 친구는 계속 이제 점점 추워지고 있는데 땅바닥에 엎드려 있어요. 바로 그때 이 사람이 누구냐면 사마리아 사람이에요. 사마리아 사람은 사실은 다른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어우, 이 사람은 정말 나빠. 이 동네 사마리아 동네 사람들이랑은 친구하면 안 돼. 정말 나쁜 사람들이야. 하는 사람이야. 그런데 이 사마리아 사람은 지나가다가 세상을 봐야지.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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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떡해.
우리 잠깐만 도와주시겠어요? 제가 이게 사실 소품이어서 더운 데서 쓰고 있었어요. 자, 강도 만난 사람이에요. 여기 잠깐만 누워주시면. 아니, 혹시나인데 누우셔도 돼요. 자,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가고 있었어. 지나가고 있다가 어떡해? 이게 피가 나. 어떡하지? 이거 내가 옷 다 흘러가지고 어떻게 피 나는데 묶어주고, 피 안 나게 묶어주고, 나 약 있나? 가방에서 약 찾아서 약도 발라주고, 어떡하지? 여기다 두면 안 될 것 같은데? 병원에 데리고, 자, 이렇게 해서 데리고 주막에 가서, 근데 나는 어디 가야 되거든. 약속이 있었어. 그래가지고 주막 주인한테 여기 이 친구 좀 잘 보살펴주세요. 여기 내가 돈도 다 드릴게요. 이 돈으로 이 친구 약도 사주고 보살펴주세요. 제가 빨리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돈이 모자라면 더 드릴게요. 그런 거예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제 문제 퀴즈. 우리가 지금 강도 만난 사람의 세 친구를 봤어요. 자, 퀴즈. 세 명이 있네. 제사장, 레위인, 사마리아 사람 세 명이 있어요. 이 셋 중에 누가, 오늘 말씀 봐. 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웃이 뭐냐면 친구야, 친구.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친구가 되겠느냐? 하나님 예배 드리는 사람, 하나님 예배 드리는 걸 도와주는 사람, 하나님 잘 모르지만 친구를 도와준 사람. 자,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친구일까요? 자, 문제 1번, 1, 2, 3 맞나요? 2번, 3번. 자, 정답이라고 생각하는데 손을 드는 거야, 알았지? 자, 1번. 1번이 친구예요. 아니네. 자, 2번 레위인이 친구예요. 저기 뒤에 손 들었어요. <laughs> 자, 3번 사마리아 사람이 친구예요. 우와, 다 맞았어. 우리 다 같이 박수 쳐보자. 다 맞췄어. 너무 똑똑하다. 우리 마전교회 영유아부 친구들은 너무 똑똑하네. 맞아요. 3번이 친구였어요. 자, 엄마 아빠들도 예배 드리러 오셨으니까 애들 예배만 드리지 마시고. 자, 레위인 제사장이 우리예요. 그쵸? 세월호 선장만, 혼자 도망친 세월호 선장만 제사장이고 레위인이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레위인이에요. 제사장이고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심하게 세상에서 빛을 발하지 못하고 살고 있는 우리 모습이 레위인이고 제사장이에요. 제가 이 설교 준비하면서 저도 많이 회개하게 되더라고요. 지금 이 시대가 너무 악하고 아이들은 계속 경쟁 사회 속에서 친구를 이기고 내신이 더 받아야 되고 점수를 더 받아야 되고 스포츠를 하든 뭘 하든 이겨야 살아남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아이들을 키우려면 우리가 정신 차리고 깨어있지 않으면 안 돼요. 저도 아이가 10살, 8살인데 무서워요. 유튜브를 보든 TV를 보든 어딜 틀어도 너무 무서워요. 시대가 너무 악하고 이 아이들을 어디다가 데려놓고 숨길 수만 있으면 숨기고 싶지만 그럴 수 없어요. 이미 애들은 나와 있어요. 이 세상 가운데. 이 세상에서 아이들이 세상과 섞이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으려면 엄마 아빠들이 깨어서 기도해야 하고 자녀들이 세상 엄마들과 똑같이 우리가 아이들을 키우면 안 되죠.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아이들한테 한 1분만 아이들 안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자, 돌아다니는 아이들 안고 1분만, 1분이 길면 30초만 하나님, 이 세상 속에 우리가 하나님 믿는다고 제사장처럼 레위인처럼 주변을 돌아보지 않는 크리스찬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세상 사람들에게 정말 손가락질 받는 개독교라고 욕을 먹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지 않도록 하시고 엄마 아빠가 본을 보여서 아이들을 그런 자녀로 키울 수 있도록 기도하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